아, 뭐야? 여긴 어디야? 오, 이제 드디어 좀 집같이 돼가는데? 쪽.
오늘부터 찰스다.
난 제임스 악어야.
시끄러. 내 이름은 오늘부터 찰스다.
내 이름은 제임스 악어야.
찰스.
찰스?
시끄러, 찰스.
매직. 안녕하세요. 광부예요.
어떤 질문이든 한번 답해주겠다.
십 년 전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?
십 년 전이라면 그 일을 말하는 건가? 십 년 전, 하늘에 처음으로 밤이 나타났습니다.
밤?
십 년 전 누군가가 해를 떠올린 것입니다. 그는 당신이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. 그가 누군지 알려주겠네.
네.
첫 번째 아이 에나, 두 번째 아이 디오, 그리고 마지막으로 탄생한 세 번째 아이가 바로 당신입니다.
내가 세 번째 아이라고요? 네더이브를 여기다 올려놓는 건가?
뭐 한번.
오! 맞아!
문이 열렸어, 찰스.